안녕하십니까. 1193회차 고정한수를 찾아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패턴은요. 1183회 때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 4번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또 10번대 번호가 같이 붙어 있죠. 그리고 1188회 때 또 4번이라는 번호가 있고요. 또 그 밑에 또 10번대 번호 19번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1191회 때 보시면 4번이 나왔고요. 그 밑에 또 10번대 번호 16번이 또 같이 붙어 있는 회차들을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면 처음부터 보시게 되면 4번이 나오고요. 그 한 칸 건너서 보시게 되면 17번이 있습니다. 4번에 한 칸 건너서 17번이 있는데요. 이 17번이 이렇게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4번이 나오고요. 그 한 칸 건너에 있는 19번, 이 19번이 또 다음 회차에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에 보시게 되면 이번에는 또 4번 한 칸 건너에 있는 번호는 12번인데요. 12번이 이번 회차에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번호가 하나 더 나오는데요. 보시게 되면 아까 4번 밑에 14번이라는 번호, 10번대 번호가 있었죠. 이 번호와 4번을 더하시면 18번이 나오는데요. 18번에 또 10큰 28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19번과 4번을 더해 주시면 23번인데요. 다음 회차에 23번이 나오기는 했지만요. 보너스볼에 또 10큰 23번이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33번, 10큰 33번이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보시게 되면 16번과 4번입니다. 16번과 4번을 더해 주시면 20번인데요. 20번에서 또 10큰 30번이 이번 회차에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남은 또 연휴 기간도 잘 보내시고요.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